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들아 중국어랑 놀자 신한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아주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사이트와 그리고 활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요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 Flippity 그 검색창에 이걸 쓰시고요. .net로 들어가시면 돼요. .net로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시게 됩니다. 자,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Skip the spreadsheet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요. 여기 이게 쫘라락 여러 가지 다양한 바들이 뜨게 되는데요. 자, 여기 왼쪽에는 이미 제가 <clears throat> 찾아놨던 한어 병음과 간체자를 이렇게 5개 쌍을 이루어서 써놨어요. 老师,同学,再见,明天,一会儿. 똑같이 여기도 老师,同学,再见,明天,一会儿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자, 이 오른쪽에 보면 다양한 그 게임 어떤 그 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오늘 소개해드릴 어떤 거를 하겠냐면요. 여기 워드 클라우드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면 짠! 이런 게 나타나요. 갑자기 오, 믹서된 이런 그 글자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자, 이게 일단 그 이런 수업을 하실 때는 그 온라인 수업도 좋고 오프라인 수업도 역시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화이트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점 하나, 둘, 셋, 넷, 5개가 마킹되어 있는데요. 5개 이상 클릭을 하시면 안 되고 여러 가지 그 선택할 수 있는 사항들 중에서 5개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전 선생님은 저는 그 화이트를 사용을 했고요. 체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여기 간체자와 한어 병음이 동시에 기록이 된다는 거. 정말 <gasps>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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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앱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두 번째 여기 보면 Balsamic Sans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을 딱 하시면 손글씨로 된 이런 예쁜 글씨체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실까요? 여기는 A라는 글자 때문에 제가 사실은 클릭을 한 건데요. 우리 A라는 글씨를 이렇게 잘 쓰지 않잖아요. 자, 바꿔서 이렇게 일단 체를 먼저 바꿔 놓습니다. 바꿔 놓고요. 다양하게 우리가 바꿀 수 있는데요. 자, 요거는 첫 번째 여기 클릭을 한 거고요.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세로, 가로로 같이 누운 이런 그 활동지도 보이고요. 아니면 이렇게 화면을 캡처해서 여러분들 그 온라인 수업하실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한번 클릭해 볼까요? 와, 요것도 이렇게 사선으로 된 거, 가로로 된 것, 세로로 된 것. 자, 이건 뭘까요? 이건 네 번째는 뭘까요?
아, 요것도 이렇게 짝지어서 이렇게 와, 여러분들 보기에 편하시도록. 자, 와일드 한번 해볼까요? 와일드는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한 느낌. 자, 어떤 게 좋으신가요, 여러분들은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한번 첫 번째 기본 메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본 메뉴로 가고요. 색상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쿨 버전이고요. 오, 이거 선명하고 좋은데요. 웜 버전. 오, 조금 그 따뜻한 색깔들로 온 것 같습니다. 자, 다 해볼 수는 없고요. 블루 한번 해볼까요? <gasps> 와, 청량한 느낌. 자, 무지개 버전으로 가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되게 색깔도 다채롭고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저는 어떤 걸 할까요? 저는 블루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블루로 갔고요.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네요. 오, 이렇게 다 바꿀 수 있군요. 오, 아, 이런 것들은 또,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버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제일 위에 거, 두 번째도 제일 위에 거 이렇게 선택을 하고, 자, 여기가 중요한 것은 여기 Balsamic Sans 요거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A라는 글자를 쓸 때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글씨 간격을 얘기하는 건데요. 노멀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통이고요. 루즈 한번 해볼까요? 네, 그다음 타이트 한번 해볼까요? 오, 더 쫀쫀하게 좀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간격이 별로 없는 것 같죠? 얘는요. 네, 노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지들을 가지고 인쇄도 가능하고요. 인쇄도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온라인 그 줌 수업하실 때 띄워서 같이 한번 친구들과 수업을 재밌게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것들을요, 요 폼도 마찬가지고, 요 폼도 마찬가지고, 요 폼도 마찬가지고, 요 폼도 마찬가지고 좀 다양하게 캡처해서 활동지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활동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지를 나눠줬을 때 친구들이 그 종이를 빙빙빙빙 돌려가면서 글씨를 찾는 모습이 지금 상상이 되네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그리고요. 자, 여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음 중국어 사전에 가서 병음도 입력하고 필기도 입력하고, 자, 어떤 것을 쓰시던 여러분들은 병음 입력하는 방법들은 각기 다른 방법들이 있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오늘 알려드린 요 사이트 꼭 잊지 마시고요. 꼭 잊지 마시고 꼭 한번 여기 들어가 보셔서 수업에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한번 여기에 관련된 것들을 활동지 중심으로 한번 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안녕.